안녕하세요. JSWORKS입니다. 네, 오늘은 영어과에 가면 생기는 일에 대해서 같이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현재 영어과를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 뭐 영어 영문학과도 있겠죠. 그런 분들이 보시면은 조금이나마 도움이 될 것 같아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영어과에 가게 되면 생기는 일 첫 번째, 영어과에 가게 되면 영어에 대한 부담감이 더 커집니다. 자, 그 말이 무슨 말이냐면 누군가를 만났을 때 무슨 과세요? 아, 저 영어과인데요. 아, 영어 잘하나 보다. 이 말을 엄청 많이 듣게 됩니다. 네, 앞으로 4년 동안 평생 들으실 말씀이고 졸업하신 다음에 또 영어과라고 하면 그 자리에서 바로 번역을 요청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그 부담이 정말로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영어과를 가시는 분들은 저는 복수 전공을 추천합니다. 그래서 영어가 필요할 때는 그 타과를 전공한다고 말하고 그 타과가 필요한 상황일 때는 저는 영어과입니다 라고 말하면은 엄청난 꿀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영어랑 신학을 같이 복수 전공했는데 영어를 잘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아, 저 신학과입니다. 그리고 이제 <laughs> 교회에서는 아, 저 영어과입니다. <laughs> 네, 이렇게 말하는 그런 센스를 보여주면서 제가 4년을 버텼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외국인들이 많다라는 겁니다. 뭐 학생부터 해서 교수님들까지도 영어과이다 보니까 이제 외국인 교수님과 외국인 학생들을 만날 수 있는 기회가 되게 많거든요. 저 같은 경우에도 외국 학생분들이 꽤나 있었고 외국인 교수님들이 있었는데 외국인 교수님들의 수업 자체도 저는 더 재밌었거든요. 이제 외국인이 영어로 문법을 가르치고, 네, 저는 부들부들 거렸습니다. 한국말로 주어, 동사 이렇게 가르쳐줘도 난감한데 외국인이 영어로 이제 subject, verb 이렇게 하면서 가르치는 재밌는 시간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회화 시간도 많아가지고 같이 이야기할 수 있는 커뮤니케이션 수업들이 되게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외국인 교수님들 중에 가장 인상이 남는 교수님 두 분이 있었는데 첫 번째 교수님은 제가 그분을 덤블도어 교수님이라고 불렀습니다. 왜냐하면 진짜 덤블도어 교수처럼 머리가 완전 백발이고 수염도 있으셔서 그런 포스를 풍기셨던 교수님 한 분 계셨고, 그리고 한 교수님은 이제 흑인이셨는데 네, 완전 윌 스미스랑 똑같이 생기셔가지고 제가 또 윌 스미스 교수님이라고 불렀던 기억이 남습니다. 그래서 지금 졸업한 이후에도 이 두 교수님에 대한 인상이 아주 강력하게 뇌리에 이제 스치는 그런 경험들이 있었습니다. 세 번째는 아주 기초부터 처음부터 다시 영어에 대한 개념을 배운다라는 것입니다. 처음 이제 가게 되면 이제 저는 영어 응용 음성학이라는 이제 그런 수업을 배웠었는데 이제 지금 초등학생들이 배우는 파닉스 수업이거든요. 그래서 영어과를 가시게 되면 내가 옛날에 배웠는데 배운 거를 다시 배우게 되는데 생소한 이 느낌.
네, 그래서 그러한 느낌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이제 저는 신학과를 복수 전공했다라는 건 제가 신학대를 나왔다는 건데, 이제 신학대에서의 영어과는 또 특징이 하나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이제 수업 전에 교수님이 영어로 기도를 해요. 네, 그게 저는 엄청난 센세이션. 공부하기 전에 기도하는 거. 그래서 막 Dear Father, Heavenly Father 막 이러면서 이렇게 기도를 했던 아주 신기하고 은혜스러웠던 시간들이 있었고, 그리고 두 번째로는 영어로 찬양을 하는 그런 시간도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어떻게 보면은 신학대학교의 특징이 또 영어과에 이렇게 묻어들어 있다라는 경험을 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다음 영상에서는 영어과에서 배우는 것이 무엇이 있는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